안녕하세요. 많은 분들이 제가 자가격리 두 번째라서 걱정된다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경력직이에요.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나게 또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보여드리려고. 아니, 이쓴 씨한테 여러분 어저께 꽃배달이 왔어요. 제가 어제 사실 금쪽 같은 내 새끼 녹화였는데 녹화를 못 가서 조금 울적해 보였는지 꽃배달이 와가지고 이게 지금 이쓴 씨가 없어서 카메라도 제 휴대폰으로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제가 꽃꽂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자, 이게 웬일이에요, 그죠? 근데 아무래도 노하우가 생기다 보니까, 그리고 또 집 자체를 혼자 쓸 수 있으니까 좀 이게 굉장히 괜찮아요. 그나마 지난번보다는. 어, 잠시만요. 요거 괜찮다. <laughs> 여기다 올려놓으면 보이려나? 어, 보인다. 어, 이쓴 씨가 보내준 꽃인데 어제 하루 그냥 놨더니 시들시들하네요. 예쁜 음악에 예쁜 뽀샤시한 편집 좀 부탁드려요. 어저께 인터폰이 울렸어요. 혹시 여기가 뚱스뚱스 집이냐고. 그래서 네? 어, 여기가 뚱스뚱스 집인가요? 그래서 네, 맞습니다. 그랬는데 그분도 저를 좀 확인하고 싶었나 봐요. 왜 뚱스뚱스인지, 아니면 장난이면 또 안 되니까. 띵동. 이제 저는 어, 놓고 가시라 그랬더니 여기가 뚱스뚱스 집 맞냐 해서 또 뚱스뚱스를 한 열 번 얘기했나 봐요. 아, 꽃꽂이 못하겠네요. 오 분 만에 완성. 음, 꽃꽂이 끝! 지금 머릿결, 수분 트리트먼트. 이 미, 예전에 그 미용실에서 열 처리하는 거 있잖아요. 따뜻해지고 파마할 때 쓰셨던 그것도 주문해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. 너무 따뜻해요. 언제 또 해보겠어요. 그죠? 여러분. 이거를 여기다 놓고. 아, 참. 구도 잡는 것도 힘드네요. 이쓴 씨가 다 해줬는데. <laughs> 내 자신을 위해서 가꾸는 시간이다 생각하면 절대 우울하지 않아요. 와로와! 그다음에 잡지 한 권. 손님 녹차 드릴까요? 아유, 아니에요. 잡지만 볼 거예요. 전 잡지를 볼 때 항상 뒤에서부터 봐요. 별자리 보려고. 어느 때보다 자유롭게 좋아하는 것에 대해 몰두할 수 있다. 오! 혼자 이어 캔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혼자 할 수 있는. 오늘은 또 연예대상 하는 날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연예대상을 노 마스크로 집에서 편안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효리 언니 너무 보고 싶었는데 효리 언니도 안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거를 봐주시는 여러분들도 감사해요. 사실 이쓴 씨랑 연말 결산도 하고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도 하려고 했는데 정말로 사람 일은 한치앞도 모르는 거야. 자면 누가 깨워주죠? 원래 이쓴 씨가 있을 때 잡아주고 했는데 이역행들도 혼자 하게 되네요. 그죠? 어 이거 진짜 뭐 불 꺼줄 사람도 없어서.
어! 어 있어! 어!
야야야야야야야.
<laughs> 조금 남았어. 이게 선까지 타야 되거든요. 수리가 들어가면 좋겠다. 어, 됐다. 많이 안 나왔어. 뭔가 잘못됐나봐요. 잘못됐나봐요. 뭐가 안 나왔어. 하나도 안 나왔어. 반대쪽을 해봐야겠다. 아, 어저께는 삼겹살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비마트에 봤더니 냉동만 있더라고. 그 생삼겹살 있죠, 여러분. 그게 너무 먹고 싶었어. 그래도 유일한 낙이 홍쓴! 홍쓴의 이렇게 일상을 업로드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이번 자가격리에 가장 감사한 분은 제이쓴 씨. 왜냐하면 저 혼자 집을 편안하게 쓰라고 따로 나가주신 제이쓴 씨께 너무 감사합니다. 덕분에 너무 편안하게. 누군가가 잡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자고 싶어요. 푹 자고 싶습니다. 어, 요번, 요번 거는 좀 뭔가 쭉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가라가라 갇혀 확 갇혀 내 안에 갇혀 확 갇혀. 구독자 수 같은 거 보면서 컨텐츠 보면서 참 별의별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헉, 아, 이거는 생각지 못했는데 좋아해 주시고, 또 어떤 거는 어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또, 그러니까 참 인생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거를 저는 컨텐츠 홍순을 보면서 많이 배워요. 어, 조금만 있으면 되겠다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저 내년에 마흔이에요. <laughs> 제가 마흔이라고요. 저는 인생에서 제가 마흔이를 생각 안 해본 것 같아요. 내가 어디 가서 나이를 적을 때 살을 적다는 그 상상을 안 해봤어. 올 한해 서른아홉 살의 마지막 밤과 또 새해를 혼자 보낼 수 있어서 참 아쉽지만 뭔가 저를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닌가. 어, 십 초만 있으면 될 것 같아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
<coughs> 맞아, 제가 잘못 깠어요. 아까 밑에를 깠는데 뭔가 나오니까 시원하네요. 이천이십 년 여러분들도 나빴던 일, 묵었던 일 싹 뽑아내시라고요. 아까 ear candle 하고 나서 이제 저는 이거를 살짝 묻혀서 안에 귀를 발라주면 진짜 그 스파에서 관리해주는 느낌 있죠? 어우, 어우 시원해. 그러면 귓속이 깨끗해지면서 진짜 관리받는 느낌이에요. 이제 어딜 못 가요, 여러분. 제가 얻은 결론은 집에서 스스로 이제 모든 걸 찾아서 해야 돼요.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정보 있으면 서로 공유하면서 집에 있으니까 찍을 게 많아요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와로와 끝!